제가 하나 더 본다고 그랬는데 뭐냐면 엔터주였습니다. 작년 10월 달에 제가 엔터주 바닥 얘기를 했어요. 우리 유튜브에도 올해 장기 turnaround 시작할 거니까 작년 10월부터 바닥 투자 시작하시라고 그랬어요.
네.
이게 SM입니다. 작년 10월 달 65,000원, 12만 원. YG엔터 작년 10월 달에 여기입니다. 4만 원. 지금 6만 원, 50% 올랐죠. 더 오를 거라고 보죠. 근데 제가 지난 주말 드라이빙 토크에서 상대적으로 엔터주 중에 못 오른 두 가지를 얘기해서 하나는 하이브와 JYP.
아, 하이브는 내일 4시에 시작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.
예, 자 10월입니다. 실적이 좋든 안 좋든 하이브는 그건 건너가는 것이고 결국에는 BTS 완전체까지 가야 되나.
네.
이 하이브는 그냥 BTS를 보면서 가면 돼요. 작년 10월 달입니다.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. 이때가 19만 원이었고 지금 25만 원이니까 오늘 6.8% 올랐어.
네.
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실적 나오고 나서 물량이 나오겠죠.
네.
그거 한번 체크하시면서 다만 그 이후에 어떤 긴 흐름으로 보시고 JYP 지금 바닥이다.
아, 네. 네. 네.
제가 지난 주말에 JYP 바닥을 또 외쳤는데 아무튼 오늘 조금씩 올라와서 오늘 한 3% 올랐는데 전고점까지 당연히 봐야 된다.
네. 아우. 네. 네. 어, 어.
올해 상저하고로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근데 한한령은 풀리는 건가요?
한한령?
네.
한한령은 갑자기 풀리진 않죠. 다만 생각해보세요, 여러분들. 대선이 있습니다. 대선이 끝나잖아요. 예를 들어서 대선이 끝났어. 그러면 누가 리더가 되잖아요. 미국과의 협상. 그 중간에 지렛대를 중국, 뭐 예를 들어서 나 같은 경우 내가 대통령이 돼도 그렇게 하지 않을까? 국익을 위해서, 실익을 위해서 중국도 이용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중국도 우리 필요하지 않을까? 그 서로 주고받으면서 윈이 오른손 왼손 하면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네.
결국에는 그런 부분이 한한령이 딱 해제된다라기보다는 해제될 가능성이 이렇게 이렇게 분위기가 만들어질 때 관련한 종목군들도 같이 살아나는 거 아닐까? 왜냐면 주식시장은 미래를 반영하니까.
음. 그렇죠. 그렇죠. 네네.
자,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, 맞습니다.